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채팅을 봐줘. 다들 핸드폰.
응.
배터리가
채팅.
보겠습니다.
저도 간당간당하긴 하거든요.
맞아요.
지금
좀 시간이 늦어져가지고 저희가
집에 방금 숙소에 도착해서
도착! 방금 우리 한양대 공대를 다녀왔습니다.
맞아요.
근데 오늘은 시우밍의 생일인데 말이죠. 사실 16분이 지났습니다.
보인다.
하지만 축하를 하고 싶기 때문에
시하. 근데 중요한 건 시연 언니가 없죠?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하면은 저희가 몰래 지났지만 생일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케이크를 준비를 해놨거든요.
맞아요.
근데 지금 언니가 아 도착했다 쉬러 가야지 이러고 집에 가 있는 상태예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몰래 여기서 이렇게 작당 모의를 해서 케이크를 준비를 한 다음에 언니한테 긴히 할 얘기가 있다고 하고 몰래 불러서 깜짝 생일 파티를 해줄 예정입니다.
맞아요. 매니저님이 지금 공연 피드백 할 얘기 있다 그러니까 급하게 막 오라고.
하고 갑자기 이제 그럼 초에 불 붙일까?
지금 앞에 매니저님들이 와 계시거든요, 실제로.
시연이에게 전화를 아주 아주 무서운 목소리로 해주시면 안 돼요?
맞아요.
자, 오늘 공연 피드백 할 것이 있다 하면서 혼낼 것처럼 불러놓고
그러면은 그 저희 눈눈이 내려가서 데리고 올라오면서 문 열기 전에 똑똑똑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언니가 이제 친히 생일 축하를 해주시겠다고 바드처럼 이렇게 <laughs> 기타까지 들고 <laughs> 등장을 해주셨거든요. 이걸로 이따 야무지가의 생일 축하 노래로 불러줄 거고요. 일단은 전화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매니저님 목소리 특별 출연!
진지하게 진지하게.
두근두근.
시연님 혹시 숙소신가요? 그 우리 오늘 공연한 거 피드백 잠깐 하게 혹시 5층 올라와 주실 수 있나요? 네, 지금 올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나도 울면서 올라왔다.
나였으면 울었다.
뭔데? 뭔데? 할 것 같은데. 아니야, 눈치 빠른 우리 시연이는 알 수도 있어.
뭐야? 나 우리 오늘 뭐 잘못했나?
맞아 맞아. 케이크 케이크.
좋아요 좋아요. 불 붙이기 불 붙이기.
불.
아니야 아니야, 올라오는데 조금 걸려.
아니야. 시연 언니 빨리 와. <laughs> 예쁘죠?
너무 예쁘지?
해피 시연.
불 붙이자.
불 붙이자. 제가 할게요, 제가.
생일 축하합니다.
매니저님 거의 있다.
연습해 연습해.
잠깐만, 불 이상하게 붙어.
오세요! 비밀번호 틀린다.
틀린다 틀린다 막.
바보.
하나, 둘, 하나, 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시연 생일 축하합니다. 오!
눈 감고 소원, 소원, 소원.
눈 감고.
소원 빌어!
아, 빨리 빌었네?
예!
왜 이렇게 빨리 빌었어?
잘했어요. 생일 축하해.
불고 소원을 빌었는데 안 되나?
아니야, 괜찮아.
무슨 소원을 빌었죠?
루돌프!
루돌프 시연 코는
깨꼬!
1등하게 해주세요.
오!
저희 다음 앨범이 꼭 제발 1등하게 해주세요.
1등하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어우, 예. <laughs>
<laughs>
야.
와, 뭐야 이거 이쁘다.
그치?
그치? Happy see you day.
아니 근데 진짜 미안한데 전화할 때부터 그 티가 나.
<laughs>
진짜 매니저님 완전 무섭게 연기해줬는데?
아니야, 매니저님 완전 무섭게 연기했어.
근데 그게 무섭게 연기가 아니라 평소 목소리가 저래가지고.
그니까.
맞아.
그렇긴 해.
그것도 맞긴 해.
그렇긴 해.
시연아 올라오실래요? 이렇게 그 약간 평소 목소리여가지고 케이크인가?
그러면은 우리 생일 축하도 했고 선물도 줬고 그 생일인데 생일빵. 생일빵.
생일빵.
근데 지나서 생일빵 소용없을 수도?
그러니까 지났어.
생일빵.
맛있다.
생일빵.
아 그리고 그 여기 문 밖에서 눈눈 매니저 씨 우참을 못 하셔가지고
아, 머리띠 씌워줄래 했는데.
아!
아, 웃었다?
짜잔!
천사.
생일장!
나한테 시연님 혼나야 돼요 이러는데
시연님 혼나야 돼요.
파닥파닥.
혼나야 돼요.
너 오늘 천사야.
천사밍.
오늘까지 생일해.
천사밍. 응. 원래 요즘은 생일 주간 이라더라.
진짜?
응.
생일 주간.
응.
내일도 생일해.
내일도 생일에.
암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잠깐만, 생일빵 그러면 생일 주간이니까 생일빵도 뭐 유효 아닐까?
나 이제 팔 아파.
그니까.
앉을까?
응. 앉아. 일로 와.
아 근데 언제 준비했대 이 케이크? 시간 없어서 지금.
악.
아, 이거 비 와가지고 배달이 조금 늦어서 우리가 축하가 좀 늦어졌어.
아.
히히히히.
에! 자, 갖고 싶은 거 말해. 이미 샀지만.
자, 더 들어와.
말만 해.
갖고 싶은 거는
옆으로, 옆으로.
응.
옆으로, 옆으로.
다음 앨범이 1등 하는 거요.
반포자 해보자 할게.
그럼 열심히 할게.
아, 다들 선물 샀어요? 시연이 생일 선물?
네, 시연이 생일 선물 오고 있어요.
네, 저 사진 않았지만 보내놨어요.
맞아, 뭐 갖고 싶냐고 방금 카톡 왔어.
뭔데, 뭔데?
맞아, 내가 열심히 골라서.
나는 티셔츠 사줬지.
맞아.
나는 가방.
그러면 신발.
아니 근데 나는 그 나시가 이쁘다니까 나영아.
나시? 그래.
내가 나시가 갖고 싶다고!
맞아, 시연이 나시 많이 입어.
나시만 입고 다녀.
무슨 나시야, 무슨 나시?
이쁜 거.
나시로 사줄 걸.
D로 시작하는 브랜드가 있어.
디스코?
DJ.
디스코 파티.
디스코드.
디스코드? 디스코드 나시?
디스코 디스코 파티 파티.
아니 뭐야 이거 얼굴.
<laughs>
아유.
언니는 무슨 가방이야?
<laughs> 바보 772.
나 비비안 웨스트우드 보부상 백팩.
나 작년에 내가 비비안 웨스트우드 사지 않았어?
와우.
맞아.
그치?
맞아.
팔찌.
맞아, 맞아.
맞아.
나는 C로 시작하는 거 사줬어.
시연이가 비비안 좋아해.
잘했어.
어떻게 그렇게 욕을 할 수 있어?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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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로 시작하는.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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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
와, 이거 신기하다.
응, 맛있죠? 나영아 웃기다.
왜 이렇게 맛있죠?
나영아, 코 좀 더 길어졌네, 이렇게?
<laughs>
피노키오야, 지금. 이렇게 탁.
어때?
멋져, 멋져.
너 거짓말했지, 지금?
짱 높아 보이지?
하나 더 붙여줄까?
왜 내 코 잘라가? 언니 그러니까 코가.
저 모두의 코를 다 가져가 버린 것이지.
왜 내 코 훔쳐가?
자, 숟가락 배분식 있겠습니다.
자, 나영아, 일리 와. 다시 붙여줄게. 잠깐만.
언니도 다시 성형 수술해줘.
이렇게 딱. 나영이 거짓말 쳤어! 아이씨, 안 됐다.
양넣기요.
안 됐어?
안 붙었어.
아, 아쉽다.
작게.
나 운명이 아닌가 봐.
아, 그러면 자, 됐어.
아, 이 욕심쟁이야!
아니, 왜 가져가?
아니, 우리 코를 다 훔쳐가니까, 어?
이시 하나.
뭐, 그 말 끝까지 한번 해보시지.
나 왜 우리
뭐라고 말하는지 궁금해서 코 빼먹었어.
코를 훔쳐가가지고 언니 코가 큰가?
그런가 봐. 생일빵 때렸다.
아, 어딜 만져!
아!
드셔요, 매니저님.
너무 맛있어.
응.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죠?
우리 아히,
드세요.
드셔보세요.
아.
어차피
그러면 이 촬영이 끝난 후 남은 케이크는 제작진이 잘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제작진 없긴 하지만 <laughs> 근데 맛있어요.
아.
아, 이런 느낌이야?
아.
아.
음.
맛있어요. 이게 블루베리가 들어있는 것 같아.
아.
라즈베리인가?
맛있다.
아, 잘했죠.
<laughs>
이런 느낌이야.
부끄럽네요.
근데 올해부터는 약간 우리 작년에 했던 그 생일 깜짝 파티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모르는 척 할 수가 없었어.
응. 맞아, 이제 티나.
미안.
그러면은 레퍼토리를 바꿔볼까?
그럼 이제 바꿔보자.
그래, 우리 바꾸자. 다음 생일은 이제 마젠타 씨니까.
깜짝 카메라 해가지고 우리 다 싸운 척하고.
야, 우리 뭘, 근데 우리 이거를 당사자 앞에서 말하는 게 맞아?
아니, 쵸단 언니랑 시연 언니가 스파링을 뜨는 거지. 그래서 한 명이 막 피 철철 흘리는 척 내가 피 분장 더 해줄게.
아, 케첩 뿌려. 내가 근데 나 진짜 그 생각을 한 게 멤버들이 우리 집을 만약에 문을 부수고 들어온다면은 내가 방 바닥에다 케첩 뿌려놓고 죽은 척을 할까?
케찹을 이렇게 해가지고. 응.
그거 너무 너무 고원.
<laughs> 생각을 했는데.
나 심약해서 진짜 심장 떨어져.
No!
컷!
나 그런 거 못 봐.
기각!
하지 마.
기각하겠습니다.
진심으로 나 다음날 일정 만약에 있잖아. 그럼 일정 못 할 수도 있어.
그 있잖아, 왜 그 빗자루에 깔려서 죽은 척하는 그 하늘다람쥐 있거든?
놀래서. <laughs>
오케이!
그래갖고 사람 다시 오면은 이렇게 하고 다시 가면은
진짜 몰래카메라를 하자, 우리.
좋은데?
좋아요.
언니 기대해!
너무 대놓고 말하잖아. 안 속지.
기대하시라. 기대하시라.
기대하시라.
기대하시라.
안 속지.
이래놓고 안 해야겠다.
응.
저 이제 우리끼리 맛있는 거 먹을까?
이래놓고 아무것도 안 해야겠다.
그래?
응.
떡볶이 먹자.
떡볶이, 치킨, 피자,
햄버거?
햄부기.
여러분 이제 오붓한 시간을 보내러 가겠습니다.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 시연 언니 생일 축하해.
이시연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